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저 속도조절기 크루즈 달린 거 이거 방금 했고, 속도조절기 또 잘못 시켰어. 이거 있는데 너무 많이 시켰어. 이거 일단 배때기 한번 까줍니다. 이거 너무 많이 시켰네. 무지 속도조절기인데 전선이 조금 이렇게 약간 길게 달린 거 한 얼마 정도 되지? 한 1m, 1.1m 정도 되나? 하여튼 뭐 전동 까뜨나 이런 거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선이 달린 무지 전동 스쿠터 속도조절기, 여기 볼트 박혔는지 잘 봐야 되고, 무지로 전기자전거 및 전동 스쿠터, 전기자전거에 많이 쓰이죠. 전기자전거 속도조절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트는 식으로, 전기자전거 속도조절기, 전동 스쿠터, 전동차, 전동운반차 뭐 다 씁니다. 3선으로 요 선 색깔만 잘 맞춰주면 되거든요. 저기도 창고에도 많이 있는데 또 잘못 시킨 것 같습니다. 스위치 달린 거 시켜야 되는데, 일단은 뭐 하여튼 이렇게 속도조절기가 무지로 이렇게 기본 베이스죠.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일 배송입니다. 칼 같은 당일 배송. 5시까지 시키시면 내일 받을 수 있습니다. 속도조절기 당진아재였습니다.